윤석열의 먹사니즘, 먹고 사는 문제에서도 결국 윤석열한테는 메뉴거든요.
네. 네네.
메뉴.
네네네.
네. 어떤 메뉴냐?
음, 음.
사실상 점심 먹으러 출근한다.
아.
점심 메뉴를 결정하기 위해서 출근한다.
네.
아. 그래서 이 바로 그 메뉴!
음.
네.
보리밥 정식 앞에 앉았습니다.
아. 자, 판교의 한 보리밥집에서 남성 일행 셋과 식사를 하기 위해 메뉴판을 들춰보고 있다.
음.
진짜 내가 좋아하는 보리밥. 행복한 거예요.
내가 먹고 싶은 거를 고를 수 있는 저 순간, 저 남자의 행복이거든요.
네. 네.
보리밥 정식에 대해서는 저 사람의 어떤 그 선택, 음. 신뢰할 수 있는 것이 어, 힌남노로 인해서 피해를 받은
음.
아.
상인을 위로하러 가서도 보리밥 정식에는 진심이었습니다.
네.
아.
자, 이 사실은 굉장히 슬픈 장면이거든요.
음.
자, 경북 포항의 태풍 힌남노 피해 지역을 대통령이니까 당연히 방문해야죠.
네.
우리 좀 살려주이소라고 얘기했는데 갑자기 홀린 듯이 뒤로 갑니다.
아.
뒤로 가더니 보리밥 칠천 원의 반찬 구성을 보고 있어요.
아.
저걸 저렇게 눈이 빠질 것처럼 사실상 지금 거의 들어가려고 그러거든요, 지금.
아.
네.
어, 그 수준으로 보고 있었던 그 보리밥 정식.
홀린 듯이 지금 보리밥 정식의 포스터로 갔습니다.
네네.
아.
보리밥 정식 하면 윤석열이고 윤석열 하면 메뉴 선택이다.
그렇습니다. 예.